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광사티비, 점사티비 시청자 여러분, 천광사 박정숙입니다.
그 하반기에 선생님 생각하셨을 때 횡재수가 좀 들어오시는 분들 어떤 분들이 좀 있을까요?
횡재수. 횡재수가 들어온다. 횡재수는 부모님 재산을 받는 것도 횡재수요. 그 다음에 내가 해놨던 결과에 발복을 하는 것도 횡재수고, 요즘은 지갑 주스면 횡재수 아닙니다. 경찰서 갖다 줘야 됩니다.
네.
횡재수가 들어오는 나이는 둘러봤을 적에 무진생 삼십칠 세 날삼재에 털고 나면서 하반기에 어, 무진생 중에서도 칠월생들이 어느 달까지 들어오는데, 내가 원하는 거 횡재라게 꼭 돈으로 보지 마세요.
네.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는 횡재수가 들어온다. 이래 보여지고 하니까 어, 내 주위를 잘 살펴봐라. 그 주위에서 내가 얻고자 하는 게 마음 먹은 대로 뜻 먹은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반기 어 그래 올 하반기 저 끝머리에 가다 보면 거기 나오고, 그 다음에 둘러봤을 적에 경술생 오십오 세 어떤 횡재수냐. 이 양반들은 집을 보여주는데 내 자리가 금이 오른다 하거든요. 금이 올라갔고 일 년 전에 팔까말까 팔까말까 하고 기다렸어. 아, 잘 안 팔았어. 원래 팔았어. 이렇게 띄우는 거야. 농사 짓는 분들 파농사 지을까 짓지 말까 하다가 지었어. 파가시 팍 뛰고 지금 시금치값 팍 뛰잖아. 그죠?
네네네.
팍 하더니 팍 뛰는 거야. 그러듯이 내 분야에서 발복을 한다. 이래 일러주시거든요. 이거 참 돈이 참 소중하죠.
네.
중요하죠. 중요해서 횡재다 가면 다 돈으로만 보는데, 그리고 내 작품이 이름을 떨친다. 요래 보여주고요.
네네.
어, 그러니 오십오 세가 괜찮다. 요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횡재수가 들어오는 띠는 자꾸 심리생을 가리키는데, 부모님한테 재산을 미리 받는다. 어, 요게 보여지거든요.
네.
살아 생전에 미리 조금씩 조금씩 양도하는 거. 그게 횡재수잖아. 그죠?
네네.
오리지널 횡재수는 여기네. 그죠? 어, 돈이 들어오니까.
네네.
<laughs> 근데 이거는 이제 삼십 대가 되다 보니까 이게 두라도 걱정이에요. 관리 차원에서. 관리를 잘해라 일러주시거든요. 그것만 하면은 큰 저거는 없고 괜찮은데, 그 다음에 횡재수가 하나를 더 꼽아볼까. 경신생. 꿈을 이룬다. 꿈을 이룬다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내 분야에서 이때까지 못했던 부분이 있어요.
네네.
내 전공을 못했는 걸 갖다가 이루고, 어, 내가 자꾸 미끄럼을 탔어. 미끄럼을 탄다는 거는 성진이라든가 이런 게 자꾸 미끄럼을 탔는데, 하반기가 들어서면서 운기가 바뀌어요. 이것도 날삼재라요. 바뀌면서 이때까지 묵은 체중이 탁 내려가는 거예요.
네.
또한 안 팔리던 동산이 팔려요.
팔려서 속이 후련한 거야. 추석 지나면은 경신생들은 어, 활로가 딱 잡히면서 미꾸라지 막 헤엄치듯이 막 이렇게 나간다 이래 일러주시네요.
네네.
어, 좋은 현상이 일어나갖고 어, 더 좋은 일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무인생. 직장 내에 빠른 성진이라기보다도 어, 직장자의 성진보다도 신임으로 인해서 승승장구하는 형국이다. 그게 횡재수라.
네네.
남의 질투를 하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말고 내 일에 굳건히 밀어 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래 하다 보면은 직장 내에서 승진도 이 양반들은 올 하반기부터 시작해 갖고 다른 사람에 비해서 빨리 진급을 할 수 있는 어, 길문이 열린다. 어, 그래 보여집니다. 어, 여기에 안 들어갔던 분들도 하반기 잘 보내시고 그냥 포괄적으로 봐준 박정숙이가 어, 악플 안 달리는 박정숙이로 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